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제 계속해서 준비해왔던 출발과 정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출발과 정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많이 요청을 받았고 또 저도 찍고 싶었고 했는데, 이왕이면 여러분들 그 영상으로 또는 이제 직접 보시면서 이해하기 쉽게 할 수 있었으면 해서 좀 준비하는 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 조금 늦었지만 다른 분들도 먼저 시작을 했긴 했지만 제가 또 짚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출발과 정지, 우리 바이크 조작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조작인데요. 이거는 안 할 수가 없고 꼭 알아야 돼만 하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꼭 잘 보시고 잘 따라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일단 출발과 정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면 알아야 하는 부분들이 이제 엔진을 시동을 걸고, 중립에서 엔진을 시동을 걸고, 그 다음에 이제 출발을 하려면은 일단은 놓고 이제 출발을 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출발을 하죠. 간단하게 출발은 되는데 이게 어떻게 이 원리가 되는 건지, 어떤 동작이 이루어지는 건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여러 대의 카메라를 설치를 해서 좀 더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바로 아실 수 있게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엔진이 시동을 걸고 있죠. 시동이 걸려 있으니까 엔진이 돌고 있죠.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퀴는 멈춰 있고요. 그러면은 멈춰 있는 바퀴에 돌고 있는 엔진을 연결을 시켜 주려 하면은 이제 꺼지려고 한단 말이에요. 흔히 말해서 엔진 클러치 유격점에 오면은 이게 점점 RPM이 떨어지거나 꺼지려고 한단 말이에요. 보실까요? 일단은 놓고 출발을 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그 전에 출발하기 전에 자신의 바이크의 클러치 접점을 알아야겠죠. 잘 봐요. 약간 엔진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이게 디지털 미터라서 잘 볼 수가 없는데 소리로 들으면은 약간 일정하던 RPM이 떨어지려고 해요. 그쵸? 자, 다시. 지금 이거는 마력이 커서 이렇게 앞으로 잘 나아가는데 125cc나 50cc 작은 그 cc의 바이크들은 엔진이 시동이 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령 브레이크 잡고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이 바로 저의 MT-07 꽁치의 유격점이 되는 겁니다. 클러치 유격점. 자, 그러면은 이게 왜 시동이 꺼지려고 RPM 떨어지려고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엔진은 계속해서 회전을 하고 있고, 회전하는 관성이 있고, 멈춰있는 바퀴는 계속해서 멈추려고 해요. 그러면은 돌고 있는 엔진과 멈춰있는 바퀴가 만나게 되면은 이제 멈춰있는 바퀴는 이 엔진을 멈추게 하려고 하고, 돌고 있는 엔진은 이 바퀴를 움직이게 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 서로의 관성들이 이렇게 만나서 부딪히고 싸우면서 어느 누군가 이기게 돼서 출발을 하거나 혹은 엔진을 꺼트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흔히 말해서 보통은 정지 관성이 굉장히 커요. 어떤 물체건 정지했을 때의 관성이 좀 더 큰 게 마련이고, 또 엔진의 출력이 좋으면은 밀고 나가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우리가 좀 더 보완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그 보완해주는 작업이 어떤 거냐? 바로 엑셀을 조금씩 감아주는 거죠. 조금씩 감아줘서 엔진에 힘을 더 주고, 그래서 그 정지된 관성을 좀 더 쉽게 이길 수 있게 도와주는 작업이 되는 겁니다. 자, 클러치의 접점을 자기가 찾는 거예요. 자, 일단은 놓고 자신의 클러치 접점이 어딘지 찾으신 뒤에, 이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접점에서 점점 점점 이 동력이 일치가 되는 거예요. 엔진과 바퀴가, 즉 미션이. 그러면은 이거 일치해주는 과정에서 이제 반클러치, 여러분들 반클러치 영상, 클러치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은 저의 클러치 영상 보시고 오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영상하는 제작하는 과정이 전부 다 이제 계획된 거예요. 예, 설계된 거고, 여러분들이 좀 더 바이크를 타시고 입문하실 때 좀 더 이해하기 쉽고, 아, 이래서 저렇구나, 이렇구나, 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구나, 그럼 다음에는 조작할 때 이렇게 적용시켜서 하면 되구나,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단계를 밟아나가면서 이 바이크에 대해서, 뭐 메커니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제가 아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 있는 단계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시고 처음부터 이렇게 밟아 나가신다면 문제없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제 바이크의 반클러치를 찾는단 말이에요. 여기, 아, 여기거나 여기가 서서히 클러치가 연결되는 부분이구나. 그럼 이 지점에서 힘을 넣어주는 거예요. 죽지 않게. 여기서 엑셀을 감아줍니다. 이렇게 출발되죠. 다시 여기서 정지했다가 반클러치 부분에서 힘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서서히 클러치를 떼줘요. 딱 떼줘요. 그러면 일치가 되는 거예요. 이제 클러치와 바퀴가 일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연결이 돼서 출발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해야 될 방법이나 조작은 방금 반클러치 딱 지점에서 엑셀을 조금씩 감아주다가 힘이 충분하다 싶으면은 이 클러치를 완전히 놓아주는 작업, 이렇게 하면 돼요. 조작은 간단하죠. 근데 원리를 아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좀 길게 말씀을 드린 거지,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간단합니다. 그냥 클러치를 잡고 1단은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클러치를 서서히 놓아주다가 반클러치 부분이 되면은 엑셀을 감아주면서 힘을 넣어주고, 좀 힘이 충분하다 싶으면 클러치를 놔주고, 이렇게 되면은 출발이 되는 거예요. 다시 여기서 중립위에다 치고, 자, 클러치를 잡고 1단을 놓고, 그 다음에 클러치를 서서히 놓으면서 연속된 동작으로 출발하고 클러치를 놓고, 자, 이게 나중에 숙달이 되면은 그냥 여기서 바로 간단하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쉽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힘이 충분하지 못할 때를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자, 보통은 정지된 가능성이 더 크다고 쳐요. 그러면은 클러치가 이렇게 서서히 되면은 힘이 충분하지 못하면은 이렇게 시동이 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셀에 힘을 넣어줘서 죽지 않게 도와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충분하게 되고 클러치를 놔도 전혀 문제없이 출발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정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정지는 이제 1단을 놓고 우리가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1단을 놓고 출발하거나 2단, 3단 이렇게 놓고 가고 있다가 나중에 이렇게 기어를 내려서 기어를 물리고 이렇게 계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멈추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계속 쭉 밟게 되면은 엔진이 최종적으로는 꺼지게 돼요. 무슨 말이냐? 이제 엔진과 기어가, 즉 바퀴가 일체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는 바퀴를 멈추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바퀴가 계속해서 슬려 하겠죠. 결국에는 그 속도가 0이 되는데, 그러면 엔진도 이게 붙어 있으니까, 결합이 돼 있으니까 엔진도 0이 되면서 시동이 꺼진단 말이에요. 보실까요? 자, 일단 놓고 출발을 해요. 출발을 하고 완전히 주행을 하다가 제가 멈추기 위해서 클러치 잡지 않고 이렇게 잡아요. 이러면은 시동이 꺼지죠.
어? 꺼지죠? <laughs> 그러면은 이게 왜 꺼지냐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붙어 있으니까, 바퀴와 엔진이 하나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이제 바퀴를 멈추게 되면 엔진도 멈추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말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해줘야 되냐, 바로 클러치를 잡아주는 거예요. 클러치를 잡아주는 거. 우리 클러치가 어떤 역할을 해요? 엔진과 미션, 즉 바퀴의 동력을 연결시켜줬다가 떨어뜨려줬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바퀴가 멈출 때 엔진도 안 멈추게 하려면 이걸 떨어뜨려 놔서 분리시켜 주는 거예요. 자유롭게, 엔진이 자유롭게 놀 수 있게. 그러면 떨어뜨리는 순간 이게 100바퀴를 돌든 한 바퀴를 돌든 아예 돌지를 않든 얘는 그냥 그대로 자기 마음대로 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클러치를 잡고 뭐 엑셀을 감아도 바이크는 움직이지 않고 마음대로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정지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클러치를 잡았고 이제 정지를 했어요. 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클러치를 잡고 있을 순 없잖아요. 신호가 정말 길면 계속해서 잡고 있어야 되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기 위해서 중립이라는 기어가 마련되어 있고, 우리가 중립에 기어를 놓고 클러치를 놓으면은 방금 말씀드린 그 클러치와 엔진과 미션이 분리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 되어 있는 그런 효과를 주는 거예요. 미션 안에 동력을 연결시키지 않는 기어가 하나 마련이 돼서 바퀴와 미션이 따로 놀게 만드는 거예요. 어렵나요? 일단 따로 놀게 만드는 그 구간이 중립이라서 바퀴와 연결을 못 시켜주는 거예요. 어느 기어도 물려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따로 놀고, 그래서 이렇게 클러치를 놔도 엔진은 정지되어 있는 바퀴와 연결이 안 돼서 혼자서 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지를 할 때 1단 놓고 끝까지 정지해서, 혹은 잘 봐요. 이렇게 출발을 하고 정지하는 방법이 두 가지 있잖아요, 흔히들. 이렇게 하다가 저기서 정지를 해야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 줄이다가 클러치 잡고 정지하고 중립을 놓는 사람과, 그래서 클러치 놓는 사람과, 혹은 이렇게 1단으로 쭉 출발을 하고 가다가 아, 저기서 정지해야지 해서 중립에 놓고 이렇게 쭉 정지해 가는 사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느 게 정답이냐? 정답은 없습니다. 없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부분으로 선택을 하셔서 하면 돼요. 그게 어차피 여러분들 기호고 또 뭐 어떤 게 정석이다 이렇게 하는 건 없지만, 그래도 뭐 안전상 추천드리는 부분은 기어를 최대한 많이 물고 가시다가 끝까지 가다가 정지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위험 상황이 나왔어요. 다시 클러치 연결해서 이렇게 피하고 갈 수 있으니까. 이게 만약에 중립에 돼 있으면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보통 기어를 끝까지 웬만하면 물리고 가서 마지막에 N단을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저 자신도 솔직히 뭐 큰 위험 상황이 없는 시내 상황이나 뭐 이렇게 갈 때면 뭐 이렇게 미리 중립에 놓고 멈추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어느 게 정답이다 이런 건 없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쪽, 뭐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하는 쪽, 크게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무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천은 이제 기어를 최대한 물려서 가는 거를 추천해 드린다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출발과 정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크게 어렵지 않죠? 뭐 가장 기본적인 조작이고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판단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게 배울 수 있고 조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뭔 말이냐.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나 뭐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가지고 여러분들끼리 또 의사소통을 하면서 이제 문제점을 해결해 나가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출발과 정지를 알아봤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변속에 대해서 어떻게 변속을 할 것인가, 어느 시점에서 변속을 해줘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제작하는 거에 있어서 많은 힘이 될 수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변속에 있어서 알아볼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